그렇죠. 그렇지.
자, 문어입니다. 반갑습니다. 낚는녀석들 벨입니다. 지금 외연도 건으로 문어 짬낚시 왔습니다. 한 대여섯 시간 하고 들어갈 예정이고, 저번 주 야간 낚시인데 오늘은 낮 낚시예요. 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문어 열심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고!
나이스!
야, 컸어, 사이즈 좋아. 장원 아니야? 어? 장원 아니야?
오, 크다!
오!
아니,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와, 사이즈 좋다.
장원. 아, 진짜 문어.
히트! 사이즈 괜찮다.
맞네, 내 채비네.
맞네, 형도 보는데.
내 채비네, 내 채비, 내 채비네. 내 채비네. <laughs> 내가 채비 살린 거.
아, 에기까지 던진 거야, 그럼?
채비 찾았어요.
<laughs> 에기까지 던진 거야?
문어가 채비 물고 있어. 그걸 또 본 거야.
야, 그럼 활성도가 엄청 좋다는 얘기 아니냐?
히트!
오케이. 아, 사이즈 좋아. 이야.
히트 좋아. 자, 여러분 히트. 자, 일주일 만에 사이즈가 제법 커졌어요, 문어가. 자, 캐스팅.
문어가 미지근해.
오.
소리요. 자, 여러분, 히트했습니다. 문어 한 수 추가요. 문어였네.
아, 힘들게 한수했습니다.
나도 그래서 두 번째는 그랬거든. 첫 번째 털리고.
자, 오케이, 히트! 자, 오, 씨. 까보네? 오, 크다. 근데? 자, 여러분, 어우, 사이즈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미쳤어요, 사이즈. 선생님, 내가 잡으니까 표정이 좀 어두워지는 것 같은데, 그치?
야, 강수야. 야, 이 선배 장사 없는. 너 아까 왔던 데 아니지, 강남씨?
아니에요. 와, 지금? 진짜 좋다.
자, 여러분, 사이즈 기가 막힙니다.
아, 단독 골대네? 꼴등이네?
오, 사이즈 좋다, 형님, 이거. 그죠?
간만에 했습니다.
히트! 될 수 없지! <laughs>
아, 단독 2등 될 수 있었는데. 뭐야,
누가 11시부터 안 나온대. <laughs> 포인트 싸움이지. 자, 오랜만에 히트했습니다, 저도. 형님, 붙어, 붙어, 붙어! 형님!
또 있더래, 강남씨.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여러분, 문어 포인트 찾았습니다, 드디어. 누가 11시부터 안 나온대!
2연타, 2연타.
보이네.
야, 여러분, 3연타죠, 3연타.
네, 지금 시각은 오후 1시 12분이에요. 재밌게 낚시했고, 네, 문어 3명에서 한 4, 5시간 해갖고 한 28마리 잡았네요. 오늘 숙소 가갖고 일찍 좀 쉬고, 네, 문어 요리, 또 문어 숙회나 문어 요리 해가지고 소주 한잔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숙소에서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뭐냐, 이거.
보트 정박해 놓고 여기 이 영목항 근처에 아는 형님 별장이 있어서 복귀했습니다. 좀 씻고 문어 숙회 삼겹살 이렇게 먹으려고 하고요. 정원을 참 이쁘게 잘 꾸며놓으셨네요.
그때 한번 그랬을 거야. 사이즈가 맞아? 그거 얇은 거 아니야?
자, 문어 숙회입니다.
보니까 처음에 두 마리 데리려고 담았잖아.
네. 네.
제일 큰 거 담았단 말이야. 위에 있는 거. 그 위에 강남씨가 마지막에 잡았을 때 위에 있을 거 아니야, 그게.
그거 컸는데.
그지?
네.
그러고서 근데 막 정리하고 논다 보니까 밑에 있잖아.
갖고 있어요?
덩어리가 하나 나온 거야. 그래서 바꿨어, 그 두 마리를. 두 마리 하나 바꿨어.
잘했어.
그러니까 장어는 아까 얘가 잡은 명호가 잡은 것 같아.
문어쌈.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우리는 앞으로,
문어쌈.
내가 잡은 건 아니고.
나는 이제 쭈꾸미보다 문어 위주로 할 거야.
아, 문어가 확실히 재밌네.
문어 위주로. 쭈꾸미는 무대로 가.
여기 참.
나는 문어 그냥 컴비로 옆치기로 그냥 바짝 붙여가지고.
여기 참.
예. 예. 안 나오면
아니, 막.
와!
아니, 내일 애들 저기 먹을 거야.
와, 훈제 삼겹?
아, 혼자 있으면 놔둬도 되는구나.
뭐라고 해야 되지, 형님, 이거?
바베큐, 바베큐.
야, 씨.
훈제 바베큐.
미쳤다, 미쳤다.
와.
많이들 찍으세요?
와.
고기.
네, 저기.
아이, 뜨거. 아이씨, 이게.
아니, 문어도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제가 봤을 때 문어가 완전 밀리는데, 이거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형님들?
나는 100% 이거요.
아, 맛있네.
하긴, 우리 맨날 문어야, 요즘에. <laughs>
뽕뽕 뽕뽕 뽕뽕
괜찮아요? 저희가 내가 저기가 사는 거야.
육즙.
뽕뽀로 뽕뽕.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어요.
원래 전라도 쪽 가면 고기 다
여러분,
그 있어.
초장하잖아, 초장에다가.
그래서 여기가 주차가 좀 편하니까 우리 예전에 이리로 알았거든.
응, 전라도 저거.
여러분,
누군데?
가격이 좋아.
문어 상황 한번 싸보겠습니다.
예.
자, 이 훈제 삼겹살 뜨끈뜨끈한 거.
그래서 여기 배 저반하기 편하고.
여러분, 자, 묵은지, 자, 마늘.
네. 여기 한가해.
아니지, 바보야. 얘를 먼저 올려야지.
아,
4시에는 거기 선택하게 닭발 다 받았어.
얘를 이렇게 하고요.
문어를 제 위로 올리려고 했는데.
그렇지.
자, 여러분, 문어 삼합이에요, 문어 삼합.
그리고 소주를 딱 먹어야지.
3시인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딴 데 그만할 수가 있어.
그냥 안 할게요, 형님.
아, 먹으면 안 돼?
<laughs> 아, 잡음이 너무 많어.
너 방송이
<laughs>
아,
몇 건데?
지금 찍고 있던 거였어?
아, 예.
에라이, 씨.
다시.